그대를 사랑하는 이유 오버그. 그대를 사랑하는 이유가 몇 가지나 되는지 헤아려 봐야 한다면 그 수가 너무 많아 온 세상을 다 돌고 남을 거예요. 그대에 대한 나의 사랑을 말로나 글로 표현하라고 하면 그 말을 다 하기도 전에 내 목은 쉬고 그 글을 다 쓰기도 전에는 내 손가락이 곧고 말 거예요. 그리고 저도 모르게 화가 나겠지요. 그건 너무 힘겨운 일이니까요. 하지만 그대를 사랑한 제 사랑에도 기적은 있어요. 그건 바로 사랑하는 이유를 헤아릴 필요도 없고 설명할 필요도 없다는 거지요. 중요한 것은 그대가 나의 사랑을 알아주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멀리 떨어져 있거나 마음이 산란하거나 서로 침묵을 지킬 때라도 제가 당신에게 사랑한다고 말한다면 그건 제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끝없는 진심임을 알아주세요. 사랑합니다.